에어프라이어 망치는 최악의 음식 탑5. 1. 치즈. 치즈는 녹으면서 흘러내려 트레이에 달라붙거나 연기, 악취를 유발할 수 있어요. 바삭하게 조리하려면 반드시 튀김옷이 입혀진 냉동 치즈 스틱처럼 코팅이 있는 제품만 사용하세요. 2. 생채소. 수분이 적고 얇은 채소는 열풍에 날아다니면서 타버리거나 바싹 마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소는 오히려 프라이팬이나 오븐에서 볶거나 구워야 더 맛있어요. 3. 소스가 묻은 음식. 점성이 있는 양념이나 소스는 높은 온도에서 탄화되어 연기를 발생시키고 세척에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에어프라이어에서는 소스 없이 굽고 따로 데운 소스에 버무리는 방식이 좋아요. 4. 기름기가 많은 베이컨, 삼겹살. 지방이 녹아내리면서 트레이 밑에 고여 연기, 심지어 화재 위험까지 있습니다. 조리하더라도 반드시 쿠킹 오일이나 종이 호일을 깔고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5. 튀김옷 없는 생선. 기름이 떨어지면서 연기와 비린내가 심하게 납니다. 게다가 살이 쉽게 부스러질 수 있습니다. 가전 선택은 믿고 맡기는 일렉트릭24에서.